티슈 한 장으로 예쁜 그림 그리기. 아, 예쁘진 않을지도. 다이소에서 산 한 장씩 뜯어 쓰는 캔버스북. 이거 진짜 유용해. 이게 재질이 약간 얇은 캔버스 종이 같은 그런 질감이거든. 근데 뭔가 느낌 있는 그림을 그리고 싶다. 그럴 때 아주 유용합니다. 종이를 잘라서 요 사이즈로 자꾸 귀엽게 그려야지. 티슈 한 장. 여기는 빨간색. 아, 이거 색칠할 때 밑에 종이를 꼭 받치고 해야 됩니다. 안 그랬다간 책상과 등짝이 남아나지 않을 수 있어.
주황색 삭삭삭삭삭삭삭삭삭
오, 재밌다 이거. 어떤 그림을 그릴지 생각하고 필요한 색깔들을 이렇게 색칠을 해줍니다.
핑크 핑크
휴지가 찢어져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색칠해준 티슈를 물속에 풍덩 풍덩 담갔다가 꺼내서 물기를 꼭 짜줍니다.
슉 슉슉슉.
그리고 얘를 조심조심 펼치면 돼.
색이 살짝 번져도 어, 그것도 나름대로의 그 맛이 있으니까.
오, 오, 아, 찢었다. 아, 조심조심. 이게 아주 그냥 집중력과 어. 자, 이렇게 펼쳐주고 이 종이에 딱풀을 잔뜩 붙여줍시다. 이게 티슈가 젖어 있어도 딱풀로 잘 붙더라고. 티슈를 원하는 사이즈로 손으로 죽죽.
빨강, 주황,
삐뚤빼뚤해도 괜찮아. 삐져나가도 전혀 상관없어요.
노랑, 초록, 서랑, 보라 보라.
핑크까지. 어, 예쁘다. 꽃잎 가운데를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만 해도 예쁜데? 그래도 눈, 코에 붙이고 싶어. 위에 딱풀 살짝, 눈이랑 입술을 신중하게. 오, 오, 괜찮다. 어, 어쩐 일이지? 아, 예, 아, <laughs> 아, 이쁘다. 이 상태로 말리면 얘가 이렇게 쪼글쪼글해질 수 있으니까 손 코팅지 슉슉슉 짜잔. 짜잔. 휴지로 그린 예쁜 꽃잎 완성. 자매품 폭풍우 치는 밤도 있습니다.